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지노믹트리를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뭐냐면, 자, 이 제약바이오 쪽이나 이 진단기기 쪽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은 트럼프, 중간 관세, 대법원 판결, 이게 이제 9일날 나올 건데 연기가 돼서 14일날 나오잖아요. 자, 그럼 이 건하고 관련해서 과연 지노믹트리가 어떤 영향을 받을 것이냐, 이 부분이 일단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이거 말씀을 드릴 거고, 자, 그리고 얼리텍 B가 일단 승인이 됐고, 근데 이제 주가가 좀 흔들리긴 합니다. 물론 뒷심 좋게 금요일장에서 마무리가 됐지만 흔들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이후에 주가 행보를 어떻게 보느냐, 이걸 수급적인 측면하고 재료적인 측면을 통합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귀담아 들으시고 꼭 좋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노믹트리 말씀을 드리는데, 뭐 일단 그것도 그거지만은 대박주는 여러분들 꼭 공략을 하세요. 영상 후반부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들으시고 꼭 대박 한번 내시고요. 지노믹트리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성원을 많이 해주시고 계셔서 감사하고요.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혹시라도 이제 궁금한 점이나 실시간적으로 이제 변동이 되는 사항들이 상당히 많을 가능성이 높아요. 요거는 제가 텔레그램방에서 바로바로 실시간으로 자료와 정보와 사인을 전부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노믹트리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꼭 문자 주세요. 네. 자, 여러분 지금 얼리텍 B 이후에 모멘텀, 이게 일단 중요하기도 한데요. 근데 여러분 그러기 이전에 지노믹트리는 이 제약바이오 섹터잖아요. 그러면 이번에 트럼프가 9일날 대법원 결과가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중간관세. 근데 요게 14일날 나오기로 됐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지노믹트리도 제약바이오 섹터 영향을 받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거 어떻게 영향을 받겠어요? 제가 볼 때는 그다지 나쁜 측면으로는 절대 없고요. 네, 부결이 됐을 가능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가결이 됐을 경우는 이미 가결된 걸 전제로 주가들이 움직였기 때문에 이 건이 영향을 주가에 크게 준다고 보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부결이 될 걸로들 많이 보기 때문에 부결이 된다고 한다면 진단기기 업종은 영향이 일단 없을 수가 있지만, 그러나 제가 볼 때는 환경이 개선되기 때문에 그로 인한 플러스 요인은 존재한다고 좀 봅니다. 네. 왜냐하면 제약바이오 쪽이 기본적으로 부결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물가 억제가 되면서 중기적으로는 금리 인하가 될 거예요. 그렇게 될 경우는 risk on 상황이 되면서 제약바이오 쪽에 나쁘지 않죠. 예, 상당히 우호적이 되는 겁니다. 이 부분이 좋고요. 그리고 일단 지노믹트리는 실적도 중요하고 임상이나 허가나 이런 건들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에 물론 중점을 둬야 됩니다만은 환경이 일단 좋아진다는 거죠. 그죠? 네. 관세 비중이 매우 낮아지고 뭐 원자재가 싸지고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개선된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점들은 우호적으로 작용이 될 거라고 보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얼리텍 B 이후의 상황은 어떻게 되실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일전에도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이게 나와가지고 기존의 방광경 내시경이죠. 네, 이것보다 편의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이 건에 대한 우수함이 입증이 됐기 때문에 일단 매출에 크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보험 등재가 이게 좀 돼야 실제로 상업화가 되기 시작했다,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좀 시간이 약간은 걸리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등락 정도는 나타날 수는 있어요. 그죠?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래서 요 지금 현재 등락 과정이 나타나는 패턴으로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지금은 이제 25,000원, 33,000원 뭐 이 정도 사이에서 움직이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는 그럴 가능성이 높고 앞으로 재료에 따라서 위쪽으로 치고 나갈 모멘텀이 생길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확장성권의 모멘텀도 그 이슈로 등장이 될 수가 있어요. UTUC, 뭐 상부요로 상피암, 뭐 요거 적응증 있죠. 네, 또 우리가 기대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3등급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나빠서 3등급이 아니라 이 정도면 잘 받은 겁니다. 네, 그건 제가 이전에 체외진단 제품은 보통 2, 3등급이고 암 관련된 건 다 3등급이에요. 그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우리가 걱정할 거 없다. 부담이 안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금요일장에서 뒷심이 상당히 좋은 면이 결국 최소한 이 가격선에서 움직이지만 큰 폭의 급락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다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이미 드렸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공매 동향을 보시면 공매는 늘었다가 줄어든 상태로 그대로 있어요. 그러니까 공매 영향은 거의 없습니다. 지금 공매 영향은 거의 없다.
이 부분을 좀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자, 보니까 1월 8일하고 9일에 공매가 조금은 늘었습니다. 하지만 의미 있는 정도의 모습은 아직 아니에요. 네, 그리고 공매보다도 얼리테권의 몸통이 지금 지노믹트리는 너무 좋기 때문에 이 공매에 여러분들이 좌우될 필요는 없다. 몸통이 아직 강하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거죠. 다만 이제 우리가 돌발 변수는 항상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단기적인 수급이 어떻게 작용이 되는가 이것도 잘 봐야 돼요. 왜냐하면은 기본적으로 주체 세력이 외인들이었기 때문에 이 외인들이 방향이 좀 순매도 쪽으로 좀 돌아섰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가 일단 잘 봐야 될 것 같고, 결국 강력한 반전이나 강력한 그 고점 돌파는 결국 외인이 크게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제가 장중에 체크를 해서 바로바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지노믹트리, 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다고 말씀드렸죠. 진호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이런 보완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 주가는 변화가 항상 나타난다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문자 꼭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그죠? 네, 요것도 한번 공략하셔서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대박주입니다. 자, 여러분, 신년도 1분기 겨냥을 한 초대박주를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이런 생각을 해요. 자, 혁신이 없는 기업은 도태된다. 혁신이 있는 기업은 주가를 차별적으로 시장하고 상관없이 엄청 랠리를 하는 경향이 있다. 자, 이거 여러분 동의하시잖아요. 그죠? 자, 이 혁신과 관련된 대박주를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섹터는 IT 섹터고요. 반도체 섹터 쪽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가격대는 2만 원에서 5만 원 정도 사이. 시총은 여러분 2천억에서 한 5천억 정도 시총. 적정하죠. 네, 투자 기간은 짧으면 1개월, 늦어도 3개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차트를 먼저 여러분 한번 보시면, 자, 주봉 같은 경우는 최근 1년 내 신고가를 지난 12월 달에 경신을 하고요. 네, 이제 신년도 1월 달부터 시세 랠리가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주봉상으로 지금 현재 이런 신고가를 냈다는데 여러분 꼭 주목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월봉 같은 경우도 여러분 보시면은요. 자, 이게 월봉입니다만은 12월에 이미 고개를 들었고 이제는 1월부터는 위쪽으로 이제 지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종목. 그죠? 탄력 붙기 시작한 그런 바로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총이 아주 크지는 않습니다. 아주 작지는 않지만. 하기 때문에 적절한 시총이기 때문에 중량감 있는 듯 싶지만 좀 가벼운 강점 두 개 양수겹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자, 요런 종목이라는 거 여러분 생각하시고요. 수급적으로 보면은 그 개인들은 팔지 않습니까? 그죠? 네. 하지만 외인이나 기관은 벌써 사 들어가기 시작하는 초기예요. 초기. 이미 시간이 많이 지났다면 또 의미가 없어요. 근데 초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그래서 매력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수한 자본금 대비해서 자본 총계가 무려 10배예요. 그럼 재무적으로는 일단 오케이죠. 기술이 워낙 초격차 기술이지만 아직까지는 실적은 적자입니다. 하지만 벌써 25년부터 더블 정도 매출이 발생하기 시작하면서 매출이 이제 치고 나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26년도에도 25년도 매출의 더블 정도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선순환 구조가 앞으로는 지속이 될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양산, 최대 양산 시작 타임이 이 섹터와 관련된 양산 타임이 2026년이라는 겁니다. 예. 초거대 시장의 시작 연도로 보는 거예요. 이 회사 제품이 나가기 시작하는 양산의 출발 시점이 바로 2026년이라는데 여러분들 주목하셔야 된다 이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그 이야기는요. 여기 포인트에서 여기 나와 있죠. 26년부터 최대 양산 타임이고 초거대 시장의 시작연도 첫 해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목표는 더블 정도, 네, 더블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포인트는 스마트폰 이후 새로운 변화가 나오고 있어요. IT 기기에서 스마트폰 이후에 새로운 변화의 선도주자가 바로 이 종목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S그룹의 피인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만큼 글로벌하게 초격차 기술을 유일무이하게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 다음에 나오죠. 세계 유일의 초격차 기술을 보유했기 때문에 이미 해외 경쟁자인 중국의 아성을 이미 격파했어요. 그겁니다, 여러분. 네. 그러니까 이게 뭐 국내에서만 유일무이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하게 유일무이한 세계 유일의 초격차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주목하는 거고, S그룹의 피인수 가능성, 네, 요거에 주목하는 겁니다. 이미 세계 초거대 기업 A사, G사, M사 어딘지 아시겠죠? 이미 협업 중이에요. 자, 요 종목은 여러분 꼭 놓치지 마시고요. 대박주라고 문자만 주세요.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끝까지 케어해서 대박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